안녕하세요, 준토토입니다. 어제 주니치 한폴락 야구, 그리고 러시아 한폴락, 웨일즈 한폴락, 그리고 또 뭐 한폴락 당했는데 아무튼 4장 아침에 출근하면서 다 찢었고요. 아, 어이가 없네요 진짜. 한폴락 저주 걸린 것도 아니고 다 들어왔겠다 싶었는데도 한폴락. 아, 이거 제 손이 문제인지 실력이 문제인지 실력 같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무세금 상한가 도전해보려고요. 아, 이거라도 맞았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리투아니아랑 불가리아는, 이거 불가리아가 지금 전적 엄청 좋거든요, 리투아니아 상대로. 근데 리투아니아가 홈이니까 1점 차로 이길 것 같아서 햄무 샀습니다. 햄무. 그리고 카자흐스탄은 보스니아, 둘이 전적 보니까 무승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무 같습니다. 카자흐스탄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무승부 같고요. 핀란드랑 우크라이나도 제 촉인데 이것도 무승부 뜰 것 같아가지고 무승부 같고요. 헝가리랑 알바니아도, 헝가리도 잘하는데 알바니아가 요즘 뜨거든요. 선수들 거의 공격적이어가지고 쉽게 안 질 거예요. 그래서 무 같습니다. 무. 요거 2만원짜리로 제가 이거 3장 샀거든요. 이거 먹으면은 그냥 이번 주 실패랑 저번 주 실패한 거 그냥 싹 다 복구되죠. 그냥 행복한 주말이 되겠죠. 제 바람이지만, 아무튼 요렇게 샀습니다. 요렇게 샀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괜찮으시면 그냥 소액으로 따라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1,000원만 가도 거의 9만원이잖아요. 예, 이렇게 갔고요 저는. 그리고 어제 살아남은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랑 요거 지금 살아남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라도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저 재미로 샀거든요. 이거 좀 있으면 다저스 경기 하는데 이거 그냥 재미로 샀습니다. 다저스랑 야구 그리고 농구, 그냥 진짜 재미로 산 거니까 이거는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재미로.
설명은 이건 안 하겠습니다. 야구는 진짜 보는 재미도 있어서 그냥 보는 것보다 좀 걸어놓고 보면 재밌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샀습니다. 오늘은 요거 상한가 샀으니까 괜찮은 거 있으면 따라가시고요. 아니면 그냥 다 탑승해서 저랑 내일 함께 행복한 일요일날 소고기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삘이 좋거든요, 이거는. 아, 제발 차라리 다 틀렸으면 좋겠어요. 한폴락 하지 말고. 한폴락 하면은 더 현타 와요, 진짜. 차라리 싹 다 틀리든가 아니면 두 개, 세 개 틀리든가. 하나 틀리면은 아, 이게 데미지가 너무 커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 뭐 토토가 이런 거지만 아무튼 저는 요렇게 샀습니다. 요 중에 하나는 맞겠죠. 예. 아무튼 내일 행복하게 만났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갈게요. 안녕.